두 명, 저쪽에 칠십 방에 두 명.
저기 왼쪽에 백육십 언덕 위에 뛴다.
어, 왔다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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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뛴다.
이쪽 붙는다. 붙었어.
우리 나 위에 봐야 돼. 위에도 왔거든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뭐야? 아, 잡아줘. 그거 잡아줘. 누가 잡아줘. 그 앞에. 한 명 더 붙었다.
어디 있어, 어디 있어?
너 내, 내 집에 수류탄 던진다. 내 바로 앞에, 내 바로 앞에.
열한 명.
내 바로 뒤에.
집 뒤에 바로 앞에.
골 기절.
살릴 수 있나? 살릴 수 있나? 아, 못 살리겠다.
두 명 기절. 두 명 잡았고.
아, 형 죄송. 아.
연막 안에?
넘어가.
나 실탄 많다.
네 명, 네 명, 네 명.
실탄 가져와라.
어, 어, 삼 남아, 삼.
아, 우리 둘 남았어. 뭐야?